안녕하세요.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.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 뵐 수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. 조팀장이 이번 주 이렇게 쭉 G80 소개해드리고 있죠. 예, 벌써 오늘 6번째 차량입니다. 1탄부터 5탄까지 보시고 싶으신 고객님들은요, 상단 보시면 막 게릴라식으로 1탄부터 5탄까지 나갈 거예요. 그 부분 터치하셔갖고 그 전 영상도 많이 많이 시청을 해 주십시오. 오늘 소개해드릴 이 G80은요, 옵션이 아주 많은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제네시스 G80 3.3 프레스티지 모델이에요. 옵션 좋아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상당히 매력적인 차량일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은 연식도 좋습니다. 2018년 4월에 등록된 정식 2018년식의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가 약 94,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에요. 바디 색상 보시는 것처럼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판금 교환도 전혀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, 아주 너무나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 관리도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. 우리 고객님들하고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고객님들이 이제 이 중고차 거래하실 때 걱정스러우신 부분이 좀 있으세요. 첫 번째가 이제 허위 매물이고요. 두 번째가 뭐 침수 차량 아니냐, 세 번째가 도난 차량 아니냐, 뭐 네 번째가 뭐 키로수 조작한 차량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데, 조 팀장이 법적 보증해 드립니다. 예, 관인계약서에 전부 다 기재해 드리니까 뭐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. 이 차량 이제 외관을 좀 살펴볼 건데요. 외관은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다 끝내놨기 때문에 외관 상태는 아주 아주 좋은 상태예요. 보시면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around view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. 프레스티지 등급은 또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야간에 시야 확보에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차량의 휠 보시면은 아주 깨끗해요. 저희가 복원 처리를 전부 했기 때문에 뭐 지저분한 부분은 없습니다. 도어 쪽도 전부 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는 뭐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. 뒤쪽 보시면 이제 테일 램프도 아주 이쁘고요. 프레스티지 등급은 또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고객님들 짐 실으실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트렁크 안쪽 공간 한번 볼까요? 안쪽 공간도 침수 흔적 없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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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끗하게 뭐 관리 상태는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트렁크도 참 넓고요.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이제 2륜 차량이에요. 4륜이 꼭 필요하지 않으신 고객님들한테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. 예, 조수석 쪽도 아주 깨끗하죠. 예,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18년식의 G80 모델은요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후측방 경보, 안전에 후측 가장 1등 옵션이죠. 예, 후측 반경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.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은요, 또 고스트 도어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. 이 고스트 도어 좋아하시는 고객님들 많으시거든요. 예, 옵션이 뭐 아주 아주 엄청나게 많은 그런 차량입니다. 뭐 보시면은 외관 관리 상태는 아주 좋죠. 예, 너무나 뭐 관리 잘 되어 있는 아주 그런 아주 깔끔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. 고속도로를 뭐 굳이 주행을 많이 안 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최상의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서요, 실내 내장재 상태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.
구독과 좋아요.
자, 이제 실내로 들어왔어요. 예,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은 확실히 옵션이 상당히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우리 고객님들 뭐 이제 전자식 기어봉도 상당히 좋아하시고요. 스텝 기어봉보다는 이제 훨씬 더 조금 발전된, 업그레이드된 기어봉이니까 훨씬 더 좋습니다. 지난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. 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, 보시는 것처럼 무선 충전 상당히 편해요. 아무래도 이 충전 케이블을 가지고 다니는 것보다는 이 무선 충전 이용을 하시면은 훨씬 더 편하실 거고요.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보시는 것처럼 9.2인치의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뭐 보실 때 훨씬 더 시원하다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. 그리고 또 around view도 말씀을 드렸죠. 이 주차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습니다. 이 around view가 나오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차량의 이게 이 사방 모습과 이제 후방 모습이, 그리고 지금 이제 전방 모습이죠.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주차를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금 더 수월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. 대부분 이제 그 대개 사모님들이 이제 이 around view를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 프로토 공조기 있으면은 또 뭐 너무나 춥고 너무 춥거나, 여름 같은 때죠. 이 에어컨 너무 세게 틀면 또 춥잖아요. 또 겨울에 또 너무 또 히터를 세게 틀면 또 더운데, 그런 부분을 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. DIS도 이 설정하실 때 상당히 편합니다. 그리고 양쪽 통풍 시트 뭐 당연히 지금 같은 여름에는 쓰시기가 좋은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, ECM 룸미러와 또 이 차량 블루링크까지 가능한 이제 기능이 들어가 있으니까 휴대폰으로 회원가입 하셔갖고 차량 시동도 거시고 뭐 아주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. 계기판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제 계기판 보시면은요, 이 차량 94,209km, 주행한 차량이에요. 이 차량 역시도 엔진 미션 일반 부품 전부 다 보증이 남아 있는 차량입니다. 2018년식의 차량이고 아직 10만 킬로가 10만 킬로 주행을 아직 안 한 거기 때문에 이 차량은 이제 5년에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전부 다 제조사 현대에서 보증 수리를 해드리는 그런 차량이에요. 이렇게 상단 보시면은요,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또 이 부분도 또 상당히 편리한 기능이에요. 이 헤드업, 앞에 유리에 뭐 내비게이션, 방향까지도 나오니까 아주 아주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시트 문제, 시트도 아주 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신 것 같아요. 크루즈 컨트롤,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기는 한데 뭐 이 부분도 아주 뭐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, G80은 또 이 paddle shift가 있죠. 또 어떤 수동 기어의 느낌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paddle shift 또 이용하셔갖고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뒷좌석도 한번 좀 볼게요. 자, 이제 뒷좌석으로 넘어왔어요. 뭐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대형 세단의 뒷좌석 armrest에는 다기능 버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뒷좌석에 앉으신 고객님들, 승객분들도 뒷좌석에서 이제 편리하게 좀 이용을 하실 수 있죠. 양쪽에 이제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겨울에도 따뜻하게 또 여행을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고, 앞좌석을 또 이렇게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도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뒷좌석에서 이렇게 앞좌석 조종하실 수 있고, 오디오도 이제 컨트롤 하실 수 있으니까 또 좋은 음질, 오디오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좋은 음질이면은 또 이렇게 렉시콘 오디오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정말로 뭐 이 차량 훌륭한 차량입니다. 요즘처럼 햇빛 강할 때는 이렇게 수동 커튼으로 햇빛도 가리실 수 있고, legroom도 아주 넓죠. Legroom도 뭐 엄청나게 넓기 때문에 뒷좌석에 계셔도 뭐 전혀 불편함은 못 느끼실 거예요. 시트의 상태도요, 아주 아주 좋습니다. 뭐 비닐도 아주 제거도 안 돼 있고, 차량 상태는 뭐 아주 아주 훌륭한 상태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. 자, 지금까지 조 팀장과 함께 살펴보신 제네시스 G80 시리즈의 여섯 번째 6탄 차량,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살펴보셨는데요. 정말로 뭐 이 차량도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. 우리 고객님들이 보시면은 뭐 이 매력에 홀딱 반하실 만큼 너무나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. 이제 가격을 공개를 해드려야겠죠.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제네시스 G80 3.3 프레스티지 모델 3천만 원이 채 되지 않는 2,990만 원에 고객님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차량의 자세한 스펙은요, 이쪽 왼쪽 보시면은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어요. 이 부분 참고하시면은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
이 상단 보시면은 이 조 팀장이 직접 전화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거 뭐든지 문의하시고요. 그리고 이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들, 그리고 지금 이제 코로나 시국에 좀 안전한 거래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비대면 탁송 거래와 이 조 팀장이 직접 찾아뵙는 홈 서비스 원활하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문의하시면 조 팀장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은 또 누구보다도 빠르게 좋은 G80을 선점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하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